이 새벽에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으로 자, 온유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새벽에 그렇습니다. 온유한 자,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온유한 자들이 되어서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산상수훈에 온유한 사람에게 복을 주시되, 자, 바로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땅이라 하는 것은 실제 땅만 의미한 것은 아니라고 그랬죠. 예, 이 땅 곧 세상에서 얻게 되는 모든 복을 예, 바로 땅이라라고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온유한 자에게 그러니까 복받는다는 겁니다. 세상은 악착같이 여기며 살아야 성공한다고 가르치지만 성경은 오히려 온유해야 성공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런 이론이 성립될 수 있는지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이삭을 통해서 입증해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 이삭의 이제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삭은 블레셋 땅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삭은 조용하고 온순하고 침착한 성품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십이 절에 보듯이 농사꾼이었습니다. 농사꾼에게는 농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진목교회 또 어떻게 보면 지역이 이 농촌 지역이기 때문에 성도들의 대부분은 농사를 지었고 또 현재 농부이신 분들도 많은데요. 농심이란, 농심이라는 것은 하늘의 순리를 거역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 질서와 또 섭리를 예, 거스르지도 않고 또 과욕하지 않으면 심은 대로 거둔다는, 그렇죠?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그러한 정신이 바로 농심입니다. 이삭은 그런 마음으로 농사를 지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의 농사가 백 배의 수확을 그렇게 거두게 되었다라고 우리 십이 절에 보면 그렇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가마니를 뿌렸는데 백 가마니를 거두었다라는 말이니 이것은 대단한 수확이지요. 이삭의 성품으로 보아서 아주 성실하게 일하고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가꾸었을 것입니다. 거기다 바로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셨다고 했으니 그 농사가 얼마나 잘 되었겠습니까? 십삼 절에 보면 이삭은 복을 받아서 창대하였고요, 거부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농사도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그렇죠? 하나님이 복 주셔야 그 가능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들도 사람으로 하여금 부하게도 하고 흥하게도 합니다. 우리는 바로 사탄이 주는 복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복은 반드시 재앙으로 끝나기 때문이지요. 뇌물은 바로 사탄이 주는 복입니다. 뇌물. 그래서 뇌물은 복처럼 보이지만 멸망으로 인도하는 독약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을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 복이야말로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은혜가 되기 때문이지요. 이삭은 단번에 예, 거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지켜본 블레셋 사람들은 시기하고 질투밖에 할 수 없었죠. 자기들이 농사 지은 것과 비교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우물을 흙으로 메워버립니다. 남이 잘 되는 꼴 보지 못해요. 아, 그 시대에 우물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우물을 메워버렸습니다. 그 우물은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 이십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랄에와 거주할 때 판 우물이었습니다. 물이 귀한 곳이라 우물은 큰 재산과 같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이 블레셋 사람들의 심통 나가지고 예, 우물을 메워버리는 것을 보고도 그 사람들을 나무, 나무라지 않았고요. 바로 오히려 예, 우리 십육 절 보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로보다 더 크게 장성하였은즉 우리를 떠나라. 예, 떠나주기를, 오히려 이삭이 이 땅을 떠나주기를 바랬습니다. 이삭은 억울했을 텐데도 아무 말 없이 짐을 싸들고 그랄 골짜기로 이사를 갑니다. 그리고 다시 우물을 팝니다. 하지만 그곳에 겨우 정착하려고 하니까 또 사람들이 와서 방해를 합니다. 이삭은 다시 우물을 팝니다. 그러기를 여러 번 반복하게 하게 되는데요. 우물을 팔 때마다 블레셋 그랄 목자들이 시비를 걸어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삭은 십팔 절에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팠고 빼앗기고, 또 이십 절에 우물을 팠고 빼앗겨 에섹이라 하였고, 이십일 절에 또 우물을 팠는데 빼앗기니 싯나라 하였고, 드디어 마지막으로 판 우물에서 더 이상 다툼이 없으니 이제 그들도 두 손 두 발 다 든 거죠. 저런 바보 같은 사람이 다 있나? 그죠? 판 우물을 계속 뺏겨, 빼앗김에도 불구하고 또 이동해서 우물을 파고 또 이동해서 고생을 하고 있으니 그들도 이해할 수가 없었겠지요. 그래서 더 이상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삭은 르호봇이라는 이름을 짓고 그곳에 정착했다는 말이에요. 이 르호봇이라는 말을 밑에 주석을 보면은 그쵸? 장소가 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십이 절에 보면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싸움을 멀리하고 항상 온유함으로 대하였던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이라. 이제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삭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삭은 한결같이 온유하며 불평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블레셋으로부터 여러 번의 우물을 팠지만 르호봇이 가장 넓은 장소로 이동해 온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이제 이 땅에서 번성하게, 것이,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와 그리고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상당히 부정할 수 있는, 그렇죠? 부정적인 상황이잖아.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그렇게 나한테 뺏기는 인생을 살게 하십니까? 그렇게 불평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삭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아, 이렇게 우리가 넓은 곳으로 하나님께 인도하시려고 계속 그렇게 예, 빼앗기며 살았어도 야, 이렇게 좋은 곳으로 인도했구나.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이삭의 성품이었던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이삭은 참 무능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사람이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싸울 때는 좀 싸워야 되는데, 따져야 할 때는 좀 따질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삭은 온유했으며 아무리 부당한 일이 있어도 다투지 않았던 겁니다. 누가 와서 방해를 하면 다 버리고 그냥 도망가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땀을 흘리고 고생하여 얻은 우물도 유감없이 버리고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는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지요. 예. 얼핏 보면 우유부단한 것 같이 보이고 한심하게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상대방에서 예, 폭력적으로 막 나오면서 거친 말을 하는데 그 앞에서 아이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미안합니다. 고개를 숙이면서 예, 내 잘못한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잘못한 것을 시인하고 미안하다 그러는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잖아요. 예, 싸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다 빼앗기고 떠난 이삭이 가다가 지쳐서 멈춘 곳에서 땅을 파면 또 우물이 나옵니다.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참 신기한 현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악착같이 살아야 성공하는 줄 압니다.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을 망정 내 것은 어때요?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죠. 남의 것을 빼앗으면 빼앗을 망정, 예, 내 것을 빼앗기려 하진 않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일시적인 소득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길게 보면 얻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싸움은 피차가 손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송살하지 말라라고 말한 거예요. 다툼이 있는 곳에는 이득이 없습니다. 다투는 집안이나 교회나 나라는요, 상처만 있을 뿐 득이 없게 될 뿐이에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요, 다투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특히 성도는 다 주는 한이 있어도, 다 주는 한이 있어도 남의 것을 빼앗아서는 안 돼요. 예, 성도란 빼앗기면 빼앗길 망정, 예, 남의 것을 빼앗아서는 안 됩니다. 빼앗아서는.
이삭이 승리하게 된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막고 방해를 합니다. 그러면 싸워야 순리일 텐데 세상의 방법으로는. 그런데 이삭은 그냥 주고 떠났다는 거예요. 그냥 주고. 그러면 일시적으로는 크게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마침내 승리는 바로 이삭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온유함을 크게 보시고 복을 주셔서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시기 때문이지요. 어떻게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는데 우물이 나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으로는. 그 시대 그 상황 가운데. 그런데 가는 곳마다 우물이 나와요. 기가 막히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지요. 여러분, 다투고 싸우고 목소리 높이면 이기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부싸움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신경 쓰이고 미안한 마음이 들지 않는다는 그 부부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자존심 때문이라고 참고 그런 상황에서 무슨 영적인 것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전혀 복된 삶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싸우면 이기는 자나 지는 자나 결국은 모두가 다 손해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갈 때에도 절대로 싸움은 피하시고 싸울 것 같으면 져주시고 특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배려해 줄 수 있는 우리 진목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이 땅에 수많은 복들을 그득 채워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삭에게는 우리들이 배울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자, 그것은 바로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기다림. 이삭은 무리하지도 않고요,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기다렸습니다. 이삭은요, 그 결과를 예, 바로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 결과를 누가 주시니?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이죠. 이삭이 나이 사십 세에 결혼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없었죠. 얼마나 조바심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요동하지도 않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때 쌍둥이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게 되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결국에 이삭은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누가 이 사람을 보고 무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이십 년이지 그 세월이 얼마나 긴 세월이었겠습니까? 이 사람이야말로 무서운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삭이라는 사람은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가장 강하고 질긴 사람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삭이라는 사람이야말로 세상을 달관한 사람이지요. 이렇게 자기 일에 충실하고, 예, 평생 한 우물만 파고 한 우물만 파고 오직 한 길만 걸어가는 사람은 성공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기회를 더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삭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던 겁니다. 이렇듯 우리는 이삭이라는 사람을 통해 바로 은혜를 받는 거지요. 사람이 강하고 포악하면 언젠가는 꺾이게 됩니다. 그리고 부러질 때는요, 인정사정 사정없이 꺾이는 거예요. 예. 사람은, 그것은 바로 사람이나 나라나 똑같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세상의 공격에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지혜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 다퉜던 곳도 여러분들 때문에 화해하게 되고 화목하게 되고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르쳐주신 귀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화목의 화목. 사도 바울은 가는 쓰는 서신마다 모두 다 샬롬, 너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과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바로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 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로 샬롬을 외쳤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배운 것이 바로 뭐냐? 바로 온유한 마음입니다. 인자한 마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의 성품이고요. 우리는 그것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참 제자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툼과 싸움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용서합시다. 무엇보다 서로 뜨겁게 사랑할지니 허다한 죄를 사랑은 덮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곧 사랑이라 하였습니다. 왜 우리는 지식으로 사랑합니까? 아닙니다. 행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의 사랑으로 많이 많이 사랑합시다. 용서합시다. 품어줍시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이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 실제 행함으로 나타나는 바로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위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며 이것이 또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또한 그대로 전염될 수 있도록, 예, 악하고 나쁜 바이러스 코로나가 아니라 여러분 곧 예수의 사랑 바이러스가 되기를 주님의 마들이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삭처럼 최후 승리를 얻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주님의 사랑이, 아버지 그리스도의 사랑이 하나님 아버지 가는 곳곳마다 뿌려지고 전염시키기를 원하시나이다. 우리 이삭은 참 바보스러웠을 만큼 주의 하나님을 가는 곳곳마다 우물을 파지만 빼앗기지만 아버지여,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의 시기와 질투로 그 우물이 메어지기도 하는 억지스러운 일도 일어나지만 그러나 끝까지 참고 견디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믿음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길이 참고 인내하면서 오직 예수의 사랑을 전염시킬 수 있는 아버지, 좋은 바이러스, 행복 바이러스, 복음 바이러스가 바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함께 하소서. 때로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